이십칠 일 설 명절을 맞아 하남시 적십자협의회 회원 팔십여 명은 풍산동 소재 행복반찬 나눔터에서 지난 이십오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삼 일 동안 만두를 직접 빚고 음식을 마련해 저소득 취약계층 음식 봉사 행사를 펼쳤습니다. 장조환 회장은 재료 준비에서부터 회원들의 정성과 마음을 담아 마련했다며
그리고 이 명절 봉사에는 만두, 고기, 이, 또 김치, 그 여러
물김치, 밀치, 물김치, 사골국물, 어, 어.
물김치, 예, 사골 국물 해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쌀은 우리 대한적십자에서 백열 푸대가 왔어요. 그리고 또 여기 가난 신협에서 쌀 백 푸대가 왔어요.
그리고 가난 신협, 음,
그래서 그 이백열 푸대를 오늘 저 떡국이 떡하고 어, 또 고기하고 여러 가지를 지금 돌릴 예정입니다.
가난 신협.
하남적십자협의회는 평상시에도 매주 수요일 반찬을 만들어 관내 저소득 취약계층과 아동청소년 오십구 가정을 방문하여 배달하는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
일 년에 두 번 이렇게 큰 행사를 하거든요. 명절 봉사하고 추석 명절하고 일 년에 두 번 하고 매주 수요일마다 취약계층이나 아동 청소년 이 어려운 분들에 대해서 매주 수요일마다 오십아홉 가구 반찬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큰 행사는 또 노인잔치 있고, 음, 또 노인, 뭐 온천나들이 일 년에 또 그 두 번 또 노인분들한테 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예, 일 년이면 꽤 여러 번 하고 있습니다.
적십자 회원들은 이번 음식 봉사에서 마련한 설 명절만큼은 모든 가정들이 가족, 친지들이 모여 덕담을 나누며 행복하게 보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.